여러분 안녕하세요, 심동아. 오늘은 어, 허벌라이프 멤버 패키지, 어, 멤버팩이라고 하는 이 허벌라이프 멤버팩을 제가 언박싱 해볼 건데요. 혹시 멤버팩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 멤버팩은 허벌라이프 이 멤버십 가입을 위해서 꼭 구매하셔야 되는 이 패키지인데요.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멤버 패키지를 오픈했습니다. 어, 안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하나씩 봐볼게요. 먼저 이렇게 이 쓰리데이 팩이 들어가 있습니다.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. 이 쓰리데이 팩은 뭐냐면 삼 일 동안 내가 아침 저녁을 허벌라이프의 가장 기본적인 제품인 쉐이크와 허브티를 맛볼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요. 요걸 열어보시면 이렇게 허벌라이프 nutrition 쓰리데이 팩으로 시작하세요 라는 이런 안내 책자, 그리고 뒤에 이렇게 식단 일기 적을 수 있게 돼 있고, 펼쳐보면 이 제품에 대한 상세한 어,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. 포뮬러원 건강한 식사 쉐이크와 그리고 인스턴트 허벌 beverage, 흔히 우리가 허벌티, 어, 허브티라고 얘기하죠. 어, 거기에 대한 이런 정보들이 나와 있고, 이런 그리고 요 안내 책자와 더불어서 이 허벌티와 쉐이크가 이렇게 소분해서 들어가 있습니다. 소분해서 들어가 있어서 요 두, 이 쓰리데이 팩 두 팩을 가지고 삼 일 동안 내가 어떤 느낌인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체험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또 리프트오프가 들어가 있어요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 바로 이 리프트오프인데요. 보면 이렇게 돼 있고 두 개입니다. 이렇게 두 개 붙어 있고 뜯어서 요 하나씩 물에 타서, 타서 먹는 이제 발포 비타민입니다. 그래서 이 발포 비타민은 비타민 B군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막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. 그래 리프트오프, 어, 뭐 아침에 혹은 점심 먹고 특히 나른할 때, 그때 참 제가 좋아하는 게 바로 이 리프트오프입니다. 그리고 이 허벌라이프 에코백이 들어가 있어요. 뜯어볼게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코백이 들어가 있고, 여름에 특히 이런 에코백 많이 사용하시죠? 그래서 여기 뭐 장바구니로 쓰기에는 조금 크기가 작은 것 같고, 요 에코백 저도 여름에 특히나 어, 요걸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제품 가격표가 나와 있습니다. 제품 가격표와 이 실적을 나타낼 수 있는, 실적을 알 수 있는 어, 그런 식으로 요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것도 참고로 보시면 되고, 여기 또 세계 일 등 식사 대용식 기업이라는 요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 어떤 저 이걸 뭐라 그러죠? 찌라시의 어떤 좋은 말이 뭘까요? 플라이어? 네, 플라이어도 들어가 있는데, 요건 이제 어, 허벌라이프의 이제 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행복지도 맵이라고 하는 건데, 이 행복지도 맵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멤버를 선택하실 때 두 가지의 멤버를 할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소비자죠. 내가 제품을 좋아하는 제품 매니아로서의 그런 소비자가 하실 수가 있고, 또 두 번째는 나도 적극적으로 나한테 이 허벌라이프를 전달해준 코치님처럼 어, 적극적으로 사업을 할 수도 있거든요. 잠시만요. 네! 아이고, 택배가 지금 갑자기 와가지고 어, 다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, 아까 말씀드린 내가 제품을 좋아하는 소비자다 라고 하는 경우와 혹은 나도 이렇게 나한테 허벌라이프를 전달해준 코치님처럼 수익을 창출하고 어, 나도 요 허벌라이프의 비전을 보고 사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두, 자, 두 종류의, 크게 이 두 종류의 멤버분이 계신데, 후자, 즉 사업을 나도 좀 해보고 싶다 혹은 소소하게 부업으로 내가 수익을 벌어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을 위한 이 바로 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엠에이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수월하게 내가 사업적으로 내 고객을 구축하고 내 어떤 사업의 그 발판, 징검다리, 돌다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간단하게 여기 간략하게 써놓은 이런 게 있고, 그리고 허벌라이프 nutrition 제품의 주요 이 소개가 있습니다. 주요 제품이라고 하면 포뮬라 원, 투, 쓰리 기본 식사와 뭐 알로에겔, 그리고 루이스 이그나로 나이트웍스 그게 있고, 뒤에를 보면 어, 회장 겸 최고 경영자, 지금 현재 허벌라이프의 최고 경영자로 있는 존 아기노비 박사의 어떤 멤버가 돼서 진심으로 환영한다 라는 이런 문구가 있고, 밑에 뭐 사인도 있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마지막으로는 요 허벌라이프 어, 멤버 프레젠테이션 북이 있습니다. 이 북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허벌라이프의 어떤 회사, 어떤 회사인지 알 수가 있고, 한국 허벌라이프, 한국 허, 이 허벌라이프가 한국에 들어오고 어떤 활동들을 하고 지금 어떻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과 더불어서 어, 뭐 소비자를 보호하는 골든 스탠다드 보장제도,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쉐이크, 쉐이크 레시피와 그다음에 허벌라이프의 각종 여러 제대한 설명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건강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이 젠스타트 유전자 검사에 대한 설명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멤버팩의 구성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습니다. 멤버 패키지 들어있는 거 이렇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어, 그 구매한, 사실은 이 허벌라이프에 내가 그냥 소비자로서 난 제품만 먹겠다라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프레젠테이션 북 같은 건 사실은 크게 활용할 일이 없으시겠지만, 여기 있는 제품만 하더라도 사실은 금액이 꽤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멤버팩을 구매하실 때 쓰는 비용의 값어치는 충분히 된다라고 어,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 허벌라이프 멤버 언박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